안녕하세요, 어부어부입니다. 오늘은 그 대상어들이 머물고 있는 수심층, 그 표층을 일이라고 두고 바닥을 십이라고 뒀을 때 칠, 팔, 구라는 곳에 자기의 채비가 그 정렬을 한 상태로 천천히 내려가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전유동 하시면서 여러 가지 뭐 바람이라든지 파도, 뭐 바늘의 무게, 목줄의 굵기, 원줄의 굵기, 뭐 사, 그 다루는 사용자의 스타일, 그러니까 낚시꾼의 스타일, 주는 스타일인지 당기는 스타일인지 뭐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겠죠. 그리고 뭐 찌가 잠, 잠수찌가 있고 또 뭐 잠길찌가 있고 조법에 따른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다 절미하고 전유동 조법의 뽕돌, 뽕돌에 대해서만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뽕돌에, 뽕돌에는 한마디로 딱 정의를 하면 바닥 걸리면 빼고 바닥이 안 걸리면 더 달면 됩니다. 간단하죠? 어차피 대상어는 칠, 팔, 구라는 수심층에 있어요. 생김새를 보세요 한번. 도미가 어떻게 생기셨, 도미가 어떻게 생겼는지. 도미 생긴 거를 보면, 돔 종류 생긴 걸 보면 바위와 바위 사이를 잘 다니게 생겼어요. 그렇게 생긴 것들은 바위와 바위 사이를 잘 다녀요. 그럼 바위가 있는 데까지 내려야 돼요. 그게 칠, 팔, 구라는 수심층입니다. 아예 바닥까지 내려서 원투를 치실 거면 광어나 도다리 종류를 잡는 거고, flathead라든지 양태 이런 걸 잡는 거고, 띄워서 잡는 것들이 따로 있어요. 뭐 띄어서 잡는 거, 학꽁치 같은 건 떠서 있죠. 그리고 뭐, 뭐 부실이라든지 방어 같은 것도 떠서 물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물고기 생김새에 따른 수심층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잡는 것들은 돔 종류이기 때문에 돔 종류는 칠, 팔, 구라는 수심층에 머문다. 그러려면 그쪽까지 내려야 되는데, 바람은 뒷바람에서 피해서 내리면 되고, 파도도 뭐 여기저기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내리면 되는데, 가장 현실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뽕돌, 이 뽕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쉽습니다. 바닥에 걸리면 빼면 돼요. 그리고 안 걸리면 달면 되고. 근데 많이 해봐야지 이거 감이 오겠죠? 처음에 비봉돌 하나 달았는데 안 가라앉는 것 같아서 하나 더 달고, 그러면 비봉돌만 막 여섯 일곱 개씩 달아놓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최소의 그 봉돌의 개수로, 그러니까 제가 볼 땐 봉돌의 개수가 두 개 이상, 세 개 이상 달면 안 돼요. 세 개 이상 달면 그건 오버입니다. 세 개, 세 개 달 바에 하나를 다는 게 훨씬 나아요. 이해가시죠? 그럼 이 혈도 찍듯이 봉돌을 한 번에 딱 알아 못 맞추잖아요. 아, 이 정도 파도에 이 정도 봉돌이다. 근데 사람마다 다 달라요. 스타일이 다르고 다루는 채비가 다르고 하는 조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 자기만의 그 봉돌에, 아, 이 파도를 보고 이 바람을 보고 이 원줄의 굵기, 이 목줄의 굵기에 따른 봉돌이 계산이 딱 서야 돼요.
그러니까 봉돌을 여러 개 있잖아요. 여러 개 있으니까 본인들이 계속 try를 해봐야 됩니다. 봉돌이 아까운 게 아니에요. 봉돌 그거 얼마 안 해요. 한국에서 대량으로 사면 개당 삼천 원씩 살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여기서 한 열 개 이 정도 구매를 하고 충분히 사용을 해보세요. 무겁게도 달아보고 가볍게도 달아보고, 아, 이 파도에 이 정도가 무거운, 무거, 가라앉을 줄 아는데 입질을 받았다 하면은, 아, 이 정도 파도는 바닥을 찍지 않고 이 정도 봉돌로 내가 띄워서 그나마 칠, 팔, 구라는 수심층에 보낼 수 있어서 물고기를 잡을 수 있구나라는 걸 아시면 된단 말이에요. 자기가 빨리 감이 와야 되는 거예요. 봉돌은 무조건 감입니다. 감이 빨리 와야 돼요. 그게 정답이 없어요. 봉돌은 사람마다 다 다르고, 그리고 그 상황, 물이 들어올 때랑 나갈 때가 다 다른데 그 상황에 맞는 봉돌을 추가하거나 제거하거나 빼거나, 아니면은 봉돌을 두꺼운 걸 달, 무거운 걸 달거나 가벼운 걸 달거나, 이런 상황이 항상 변하는데 한 가지의 봉돌만 대놓고 그걸 갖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연습을 꾸준히 많이 해보신 다음에, 아, 지금 상황에서는 봉돌을 빼야 된다, 지금 상황에서는 봉돌을 달아야 된다, 이게 수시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아깝다고 안 쓰지 마시고 가만히 있으면서 버리는 시간이 제일 아까운 거예요. 낚시 안 되는 시간, 뭐 채비 끊어지는 시간보다도 더 아까운 거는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서 언젠간 물겠지 하는 그런 안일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에이, 채비 끊어져서 다시 묶는 것보다는 이게 나아. 그게 아, 그게 안 나아요. 채비가 끊어지고 바늘을 다시 묶으면 바늘 묶는 기술이 생기는 거고, 그렇게 하면서 경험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해요. 이해가시죠? 본인이 채비가 끊어져서 바늘 다시 묶는 게 귀찮거나 목줄을 다시 묶는 게 귀찮거나 뽕돌을 잃어버린다고 해서 그걸 아까워하면 발전이 없습니다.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궁극적으로 본인이 고기를 많이 잡고 싶다면 별거 아닌 거에 집착을 많이 하지 마세요. 낚시를 많이 잡고 고기를 생선을 많이 잡는 게 목적이라면 뽕돌값을 아끼려고 하지 마세요. 바늘값을 아끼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해서 존내 비싼 바늘만 쓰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뭐 뽕돌을 그냥 한번 이 새끼가 잃어버리라고 했으니까 그냥 막 이빠이로 달 건 아니고, 자기가 계산을 한 상태에서 뽕돌을 추가하고 빼면서 자기만의 스타일에 이 파도에는 이 정도가 맞겠구나, 아, 들물에는 이 정도가 맞겠구나, 날물에는 이 정도가 맞겠구나 하는 감이 빨리 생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 요리사들, 특히 뭐 그 백종원 씨 요리 프로그램 보면, 아, 대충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 말 참 애매모호하잖아요. 대충이 어디 있어요. 그건 감으로 빨리 익히라는 거예요.
감으로 빨리. 감으로 아, 이 정도 되면 이 정도가 적당하구나라는 감이 빨리 잡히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감이 없어요. 감이 없기 때문에 조금만 추가했더니 바닥 걸어서 에이씨 이거 안 달아야겠다. 안 달면 입질을 못 받는데 칠, 팔, 구라는 수심층에 돔 종류는 머무는데 거기까지는 보내야 되는데 그걸 보내지 않으면은 억지로 띄우는 방법도 있어요. 벌리를 해서. 벌리를 해서 억지로 띄울 수도 있지만 벌리도 정말 잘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다 나가버려요. 있던 것도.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벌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연적인 상태에서 뽑으려면 칠, 팔, 구라는 수심층에 넣어야 되고, 그렇게 넣으려면은 바람, 파도, 뭐 목줄의 두께, 원줄의 두께, 바늘의 무게, 찌의 무게, 뭐 여러가지 지형지물의 특징, 그리고 파도의 와류냐 지류냐 뭐냐 뭐 이런 것들 다 알아야 되지만 현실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뽕돌이기 때문에 뽕돌을 자주 달면서 빨리 그 상황에 맞는 뽕돌, 자기만의 그 상황에 맞는 뽕, 뽕돌을 어떻게 플러스 해야 되는지 마이너스 해야 될지가 빨리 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아까워하지 마시고 뽕돌을 달으세요. 채비 한 번 더 묶는 게 가만히 안 하는 것보다 그게 덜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무의미하게 보낸 시간이 제일 아깝습니다. 차라리 끊어지면 목, 원줄이랑 도래랑 한번 묶으면서 연습이 되고, 바늘을 한번 묶으면서 연습이 되고, 그리고 경험이 쌓이, 쌓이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경험이 쌓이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내면 경험도 쌓이지도 않고, 물론 바늘 그거 하나 그리고 목줄 한 삼 미터 안 잃어버린 것 뿐이지 아무것도 그거 한 게 아니에요. 계속 바뀌어가는 바다 상황에 맞게 뽕돌을 추가하거나 뽕돌을 빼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상황에는 이 정도가 맞다라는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기준이. 남자 힘, 여자 힘 다 다르죠. 그리고 컨트롤 능력 다 다르죠. 그죠? 그리고 쓰는 장비, 채비, 일, 이 로대를 쓰는 사람, 이 호대를 쓰는 사람, 뭐 P라인을 쓰는 사람, floating 계열 쓰는 사람, 그리고 찌를 뭐 무거운 찌 쓰는 사람, 가벼운 찌 쓰는 사람, 뭐 바늘을 존나 뭐 무거운 거 쓰는 바-, 사람, 가벼운 바늘 쓰는 사람 다 다른데 뽕돌은 뭐다라고 정의를 한꺼번에 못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제 말씀은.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거에 아까워하지 말고 여러 번 사용을 하면서 그 상황에 맞는 자신의 기준을 잡아라. 기준을 잡았으면 그 기준에 맞게 다양한 변화를 또 줘야 돼요. 비봉돌도 바늘 위에 일 미터를 달았을 때랑 바늘 위에 일 점 오 미터를 달았을 때가 달라요. 그리고 바늘 위에 일 미터를 달고 주는 스타일의 낚시를 하느냐, 바늘 위에 일 미터를 달고 당기는 스타일의 낚시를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이해가죠? 그런 상황을 맞게 적절하게 칠, 팔, 구라는 수심층을 노렸을 때 입질을 받고 이렇게 생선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으니까 하여튼간 이상.